재밌는 멘트 하면은 이 형이 좀 자존심 상해하더라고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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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따라간 적 없어요.
어,
따라가려고 많이 하잖아요.
방향이 완전 달라요.
방향이 다르다고요?
네.
어떤 방향이죠?
어떡해.
본인의 방향은? <laughs> 바깥 온도는 차고 안의 온도는 따뜻해지면은 생기는 게 뭘까요?
음. 김이 생겨요. 김이 가득 껴서 안경에 김 끼듯이.
그래서 김이 주근깨.
그쵸? 아,
아, 멘트 썩었습니다. 아, 저희 차있슈 멘트 죽었습니다. 나 형님, 저기
선물 드리죠.
얼굴에 뿌리셔도 괜찮습니다. 미스트인 줄 알았습니다. 인체에 무해합니다.
탈락입니다.
네.
예. 형님.
아, 동광도 안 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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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옛날 댄서 약간 알바해가지고.
한번 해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쫄티는 입고 해야 돼요. 생각을 합니다.
어, 너무 구라가 심해요.
아니, 진짜라니까?
입에 구라만 달고.
아니, 진짜 이거 움직이는, 움직이는 걸 봐봐요.
자, 해봐, 해봐. 조금 해봐.
움직이는 걸. 그렇죠.
이게 지금 일억 삼천이백사, 얼마죠? 일억?
일억 삼천사백삼십삼만 이천이백이십이.
어.
오늘 자동차 전문가 같아요.
그러니까요. 형이 이렇게 진짜 전문가처럼 얘기하니까 되게 졸리네요. 자, 옆모습은 어떻게 생겼는지, 옆모습에는 졸지 않고 재밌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겼습니다. 네네. 네.
옆모습 가시죠. 아, 옆모습 자체는 굉장히 뭐, 예, 뭐, 뭐라고요?
노멀한데? 이뻐요?
근데 사실 저도 막 이렇게 띄워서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안 들어요.
그치? 난 그냥 그래.
예, 왜냐면 amg 지티 이 스포츠카랑 계속 이렇게 비교를 하는 것 같아서 amg 지티 그 스포츠카에서 파생된 상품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아, 근데 그렇게 보면 안 되고,
어,
네.
이 차가 라인이 떨어지는 라인에 뭐가 있습니까, 여기?
뭐가 있어요?
스포일러.
네.
스포일러가 있죠?
예.
아,
스포일러를 펴놔야 멋있어.
아, 그래요? 어, 한번 펴주시면 안 돼요?
그게 라인을 다, 제가 이렇게 펴도 되나요?
어, 어, 스포일러 펴주시는.
네.
네.
근데 오빠 차 더 이쁜 것 같아요, 옆모습은.
아, 근데 아무래도 세단이고 뒷자리가 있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씨엘에스가 요번 씨엘에스가 또 이쁘다고 생각은 해요.
네. 네.
음,
저는 그 디자인 처음 나왔을 때부터 계속 이뻤어요.
아, 그랬구나.
음,
왜냐면 일 세대의 씨엘에스의 모습을 굉장히 옆에서 봤을 때는 가장 많이 따라가고 있다.
음. 음.
근데 이 차는 지금 이렇게 생긴 것만으로 자꾸 파나메라 파나메라 하다 보니까 파나메라랑 비교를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어.
음.
파나메라랑은 다르죠.
그렇구나.
다르죠. 다른 차죠.
네.
네.
저희가 그 씨엘에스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다음 주 리뷰가 바로 씨엘에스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laughs> 자, 날개를 폈는데, 자, 스포일러가 올라간 모습, 뭐 다현 씨 어때요?
네네네. 네네. 네.
그냥 그래요, 별론데?
네, 그냥 그렇다는데 형님.
음. 음.
이게 제 지인분 차예요. 근데 되게 기대를 했거든요.
네.
되게 흐뭇해 하셔서.
음.
근데 그냥 그렇네.
이게 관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 벤츠라는 이 아방가르드한 분위기가 나는 이 이미지에서 나오는 그 이름에서 나오는 이미지가 그런 회사에서 나온 차가 이런 디자인을 만들 수 있다는 거는 획기적인 거 아닙니까?
어, 아방가르드. 네. 어.
아니, 뭔가 에이엠지는 빠를 것 같잖아. 근데 앞이 저렇게 둔탁하고 뒤에도 둔탁하니까 왠지 느릴 것 같아요, 느낌이.
어, 완전히 뒤에서 보시면 또 내용이 달라지죠. 굉장히
아, 그런가요?
뭐야?
잘 달리게 생겼죠.
어, 그런가요?
음. 근데 뭐 저도 디자인이 뭐 이게 엄청 만족스럽진 않은 게, 이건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세단의 형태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헤드룸을 확보를 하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또 그것만큼 추한 거 없잖아요.
음.
기욱 씨 같은 사람이 운전석에 앉아서 창문을 열었는데 씨엘에스 타면 머리가 다 있어서 이만큼밖에 안 보이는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아, 저 보기 안 좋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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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보기 안 좋죠.
예.
근데 이 차는 또 그런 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좀 웅장해 보이게 만든 것 같아요.
어,
어.
파르테논 신전처럼. 파르페논인가?
파르, 파르페 먹고 싶다.
저 좋아하는데 게로스킬.
<laughs>
네.
계속 해봐요, 파르페로.
파르페 먹고 싶다.
예.
센터락 휠, 이 amg 지티 이 휠, 요즘에 벤츠에서 밀고 있는 휠 타입.
예. 음. 센터락 휠. 어, 정확하게 어떤 의미의 센터락이라고 하는지.
네. 센터락이라는 거는 원래 에프원 이제 레이싱에서
예. 네.
오,
이 타이어를 탈착할 때
예.
어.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만든 방식이에요.
예.
그래서
어.
음,
고성능을 표방하는 걸 이제 센터락 휠로 보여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물론 이걸 떼면은 볼트가 들어있어요.
아,
어.
근데 이제 디자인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렇구나. 아, 센터락처럼 해놨구나.
오빠는 이런 살 많은 거 좋아하지 않아?
네, 센터락. 네.
전 살 많은 거 조, 좋아하죠.
응.
근데 이제 이 휠이 굉장히 저는 좋아하는 휠인데 이 차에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요. 예.
오빠도 이 차 별론가 보다. 그죠?
저도 굉장히 벤츠를 좋아하긴 하지만 <laughs> 이 차는 왜 이렇게 안 끌리지? 저희 amg 지티 투도어 스포츠카는 진짜 좋아했거든요.
이게 이십 인치 휠인데도 작아 보이는 이유가, 이게 제 생각에는 이게 에어매틱이다 보니까 차량이 정차 시엔 좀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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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서 차가 좀 아시겠지만 이렇게 뭐 사람들 흔히 하는 뭐 이렇게 손가락 넣어보는 정도,
예.
아,
이걸 지금 보면 거의 네 개가 들어가고서 남아요. 근데
어.
아,
이게 지금 이만큼 내려왔다고 봤을 때는 굉장히 스포티해질 것 같아요.
예. 어.
그만큼만으로도 주행을 하면서 내려가겠죠.
어. 아, 이 차가 에어서스를 썼어요?
에어서스가 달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사십삼인데도 불구하고?
네네네.
아.
근데 이거 타이어는 랜덤입니다. 참고로 출고할 때
아, 출고할 때.
어머, 랜덤이에요?
랜덤이에요.
그럼
아.
예, 아니죠.
안 좋은 거 뽑을 수도 있는 거야?
안 좋고 좋고 아니라 같은 급의.
급에.
네.
이제 이제 제조사가 이제 다른, 다른 타이어가 껴일 수도
아,
그렇죠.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아,
있죠. 가능성 있습니다.
예.
또 이것도.
지금 이 차에는 미쉐린, 어, 파일럿 스포츠 포에스가 지금 껴 있는 거고, 예, 다른 차 뭐 내가 뽑았는데, 어, 미쉐린이 아니던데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
어, 그런 사람들도 왕왕 있어요.
어, 진짜?
그쵸?
딜러분들 얘기 들어보면 왜 내 차는 저거랑 다르냐고 얘기하는 게 있고,
그쵸?
응.
저희 같은 경우 일을 하다 보면은 부속 같은 경우도 항상 매년 개선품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음.
음,
부속의 모양이 약간씩 달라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어.
음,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손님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내 차는 지금 거랑 왜 다르냐 이런 말 할 수 있는데,
음.
음.
뭐 성능은 다 같은 거고 기능적으로 더 개선이 돼 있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음.
네, 일단 네.
그래요. 예.
네, 네, 사선입니다.
자, 이, 차, 이 차의 가장 매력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엉덩이 부분이 아닌가. 그래서 뒷모습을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다연이가 바라본 이 amg 지티 포도의 뒷모습은 어떨지 너무 듣고 싶네요.
아, 근데 앞모습이랑 상반되긴 하다.
음, 음,
앞모습이 돼지라면 이거는 그냥 약간 뭐 다람쥐 같이 그냥 좀 조그만해.
음.
한 앞이 한 시속 팔십으로 달릴 것 같으면 이거는 그래도 한 백이십 정도 달릴 것 같은 느낌이야.
야,
저는 아무래도 육십삼을 좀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사십삼이나 육, 이제 오십삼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사실 이 정도로 빠지는 게 맞긴 맞잖아요.
네.
이제
아,
그렇죠.
클래스를 둬야 돼, 차등을 둬야 되니까.
진짜?
예.
어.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음. 아, 육삼하고 사삼하고의 뒷모습의 차이가 좀 있습니까?
어우, 이 머플러 테일부터 형상이 완전 다르고요.
예.
진짜?
여기 카본 샤크 핀이 이제 형상이 다르죠.
어,
여기가
어, 훨씬 더
어,
카본으로 돼 있고, 어, 훨씬 더 과격하고,
멋있겠다. 음.
어,
그러니까 이 차가 전체적으로 붕 떠 보이기 때문에 지금 차, 차가 뚱뚱해 보이고 그런 게 있지만 육십삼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과격하게 많이 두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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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자인이 돼 있어요.
음,
그러다
어,
아.
보니까 밑을 많이 채워놨죠.
어,
예를 들어 뭐 여기도 꽉 차 있다 보니까 뒤에서 보면 꽉 차 보이죠, 엉덩이가.
예, 어, 어.
그래서 엉덩이 이쁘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어.
그래서 나도, 나도 사진을 봤을 때, 영상이나 사진을 봤을 때는 별로 안 이쁘다고 생각했거든요, 뒷모습이.
이거는 네. 네, 그럼요.
약간 뭐 약간 삐져 있는 것 같잖아요.
네네네.
흥, 흥.
오빠 눈 닮았어요, 오빠 눈.
네, 약간 진짜 되게 얍삽하고,
씩 찢어진 게.
아베 바라볼 때만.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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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 엉덩이 부분이 허벅지 라인이죠. 이 허벅지 라인을 이렇게 탁 보고 있으면 굉장히 약간 포르쉐가 생각날 정도로, 예, 이 엉덩이가 굉장히 섹시하네요.
어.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진짜로 차가 이렇게 뒤로 오면 올수록 싹 얇, 얇아지는 그런 느낌.
나 섹시한가?
그러니까 자꾸
오늘 다리가 더 짧아 보인다, 오늘따라. 왜 그러냐?
이게 제 생각에 칼라 때문에도 있는 것 같아요. 컬러 때문에도 약간 둥실둥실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예.
약간 그런 느낌 있는 것 같아요. 걸,
둥글둥글.
음.
컬러가 있었으면
이게
네.
번쩍번쩍 했으면 조금 고급스러웠을 것 같아요.
블랙이나 아니면 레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멋있지 않을까?
더 오히려.
어, 그럴 수도 있죠. 예.
어, 제가 지티 사십삼을 봤을 땐 빨간색을 봤거든요.
어.
아.
어, 이뻤어요. 저는 어우 역시 진짜, 진짜 그 정도.
어, 그래요? 어.
트렁크 한번 열어봐 주시면 안 돼요? 되게 좁을 것 같아.
어, 이건 트렁크를 밖에서 못 여나요?
네, 트렁크를 저는 이거를 열어보지 않았어요. 네, 여기 있어요.
어? <laughs> 아, 형 키 없잖아요.
열리는구나.
형 키 없는데 이걸 왜 했어요?
어,
<laughs> 아, 아, 댄서라서.
아니, 아, 네네. 아, 네네. <laughs> 저 오늘 네, 저 애매하네요.
예. 아, 이게 트렁크는 약간 쿠페 형식으로 뒷유리창까지 같이 열리는 그런 스타일이네요.
애매해. 네네.
근데
네네네.
예.
생각보단 넓다.
굉장히 넓죠.
어우, 좋죠.
음.
예.
아,
어차피 이게 사실은 차를 늘려놓은 거기 때문에 공간은 굉장히 많죠. 예.
음.
진짜 좋은 차입니다.
이 정도면은 진짜 사 인 가족이 같이 여행 가는 짐 정도는, 네.
우산 받으셨네요, 저도.
우와! 우산 받았다. 대박.
그런 겁니다.
오.
어, 우리 유다연의, 아, 다연이가 이제 차를 도벽이 이제 좀 심해지죠.
이거 뺏고 싶다.
이런 걸 보면은.
안 줄 거야.
전시장 가서 달라고 하셔도 줄 것 같아요.
아, 진짜?
근데 진짜로 다연이가 전시장 가서 저 벤츠 목베개 좀 주세요 라고 했는데 진짜 딜러가 어떤 반응을 할지, 예, 저 너무 궁금하긴 하네요.
가자, 가자. 벤츠 전시장 가서 가자.
요거 한번 컨텐츠로 한번 제작을 해볼까요? 예.
뭐도 안 줘요, 모두.
줄 수가 없죠. 예.
예, 뭐도 주지 않습니다.
누가?
형민이는 준다 그랬어요. 비엠더블유 우산.
근데 살, 뭐, 잘생기셨더라고요.
형민이가 줄 거야. 약간 좀 약간 질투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잘생겼었죠.
걔는 축구, 축구 폼 했어요. 그러니까 오빠도 댄스 쳐주세요.
오, 육, 칠, 팔, 쿵스
One, two,
아니 진짜 아, 이거 제가 좀
쿵스 쿵스. <laughs> 이 형 약간 쪄 있구나 이거. 약간 쪄 있어. 어, 트렁크 열리는 것도 약간 간지가 나는데 약간, 우아하죠.
우아하죠,
예. 근데 이제 트렁크에다가 짐을 씌우려면은 굉장히 높은 데까지 이렇게 들어야 된다라는 약간 그런 단점이 있네요.
음. 아, 그러네. 나는 솔직히 이게 열릴 줄 알았어. 밑에가 되게 멋있게 이렇게 싹 열릴 줄 알았는데 밑에가 안 열리네.
예.
어, 근데 이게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이렇게 바가지 형태로 돼 있어서
어.
네.
물건도 많이 실을 수 있고 좀 이제 아무래도 장거리 여행을 갈 수 있는 또 지티잖아요.
네.
아무래도 지티니까 지티 성향을 가진 차들은 아무래도 트렁크가 이렇게 트레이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게,
예. 네. 넓어야 된다는 거죠.
어.
네, 가족들의 뭐 트렁크도 실기 좋고,
예. 예.
음.
뭐 높이도 사실 승용차보다 훨씬 실기 좋죠.
음.
어.
이거를 뭐, 아, 이걸 뭐 실는데 이렇게 허리를 많이 구부려야 된다는 거 뭐 일반 승용차보다 훨씬 편하죠. 아, 높이가.
어, 그렇군요.
네네, 네네.
자, 이제 그 amg 지티 포도의 이제 실내가 또 궁금하니까 안에 빨리 들어가서 저희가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가 예술이죠.
끄고.
자, 실내.
음.
실내는 저기 그 너무나도 이쁘죠. 벤츠 실내 하면 요즘 너무 이쁘잖아요. 그잖아요. 이뻐, 아름답다, 이쁘다 할 수 있는 게 벤츠 실내잖아요.
이쁘다.
그죠?
웨이브 trim.
네, 뭐라고요?
어.
Wave trim.
아, 웨이브. 아, 형이, 형이 지금 이름 만든 것 같은데.
이런 게 웨이브 트림이야.
아니요, 아니요, 이거 왜, 원래 웨이브 트림이라고 해요, 이거를.
아, 진짜요?
어,
시동을 걸어보지 않으면은 느낌이 없겠다. 불이 올라오지 않거든요. 그렇지. 자, 이제 이 소리가 올라와요.
어.
시동을 걸 때.
아, 이게 직, 직렬 육 기통인데, 예, 굉장히
bi-turbo죠. 그놈의 터보.
조용한데
네.
조용하다.
또 너무 조용해서 너무 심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앞으로도 조용해요.
그래요?
꾸준하게. 이 차 굉장히 조용해요.
왜, 왜?
근데 차체가 왜 이렇게 높아요, 이거? 아닌가?
아니, 차체가 높은 게 아니라 대시보드가 많이 높이 올라가 있는 거죠.
아, 이걸 높인 거구나, 대시보드를.
그럼 네가 시트를 올리면 되는 거죠. 예, 불편한.
머리 달 것 같아, 이 차.
이게 여자가 타기에는 확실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불편하죠. 예.
음, 본넷보다 시트 포지션이 너무 낮게 배치가 돼 있어서
음, 아, 근데 진짜 벤츠가 실내는 되게 이쁘잖아요. 지금 만드는 벤츠가.
아, 너무 뭐 솔직히 말할 거 없죠.
그죠? 예, 근데 진짜 이 차도 사실 이쁘거든요.
음,
되게 이뻐요.
음, 네.
근데 왜 이게 혹 안 하지? 다연아? 그래? 나만 그래?
별로야, 별로야.
음, 이 실내도,
너만, 너도 그래?
내부도 별로야.
예.
실내도 사실 E클래스가 조금 더 저는, 왜냐면 이게 지금 어떤 상징적인 거, 지티 상징성을 준 거잖아요.
예, 예.
이 기어봉.
예, 예.
원래는 기어봉이 없죠. 요즘은 column이죠.
그렇죠.
이거 일단 기어봉을 다시 달아줬죠.
예.
이 지티부터는 지티, amg 지티 그 차에 달려있는 거랑 같아요.
음. 어.
이거 지금 사용하기가 위치가 어때요? 한번 해봐요.
불편해요.
기어 넣기가. 그런데 지금 파나메라는 이제 비교하는 차종이라고 봤을 때 파나메라는 컵 홀더가 팔에 있어요.
음.
armrest에.
응.
음.
근데 그 위치가 불편할지 이제 여기에 이제 컵을 놨을 때 이게 훨씬 편할 것 같아요.
이게 더 편하긴 하지.
그게 훨씬 편하죠.
왜냐면 기어는 작동을 한번 하고 나면 파킹할 때까지는 뭐 굳이 움직일 일이 아예 없죠.
예. 예. 별 쓰-, 쓰지 않으니까.
응.
근데 이제 뭐 컵홀더가 여기 있어서 이제 음료수를 놓는 건 여기가 훨씬 더 편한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음료수를 놨을 때 요 공조기 조작을 하는 게 좀
그리고 이제 음. 그럼요. 예. 네.
<gasps>
불편할 수 있겠다.
그렇죠.
그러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그죠?
어.
예.
이 가운데 <laughs> 터널이 어, 터널이 너무 높고 너무 크다 보니까 화려해 보이지 않아요.
예. 예.
오빠도 별로죠?
어.
어, 아니, 그러니까 뭐 이런, 아우, 요즘 벤츠 실내가 워낙 이뻐서 그냥 이쁜 거지, 사실 이게 엄청 이쁘다는 특징적인 걸 찾지 못하겠어요. 근데 저는 이 기어봉은 좀 마음에 드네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스포츠카였으면 이 실내는 너무 이쁜 것 같은데, 예.
아, 좋죠. 아, 충분하죠. 아주 좋죠.
이게 스포츠카가 아니고 이게, 이게 가족형 세단으로 나온 차가 이래버리면은, 아, 난 잘 모르겠어요.
아주 좋죠. 정확하지가 않네요. 그냥 딱 차를 전체적으로 보니까,
예. 예.
스포츠카가 세단 따라하는 느낌이에요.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 있죠.
약간, 음.
네, 맞아요.
세단이 스포츠카를 따라하는 느낌이겠죠.
어, 맞아요.
예.
네.
맞아, 맞아. 세단이.
저 그냥 다현 씨 말 다 맞다고 하니까요. 네, 저 그냥
감사합니다.
예.
꼬봉 제가 할게요. 네.
그리고 안타까운 부분이 저기 썬루프가 없다라는 게, 그죠?
<laughs> 선루프, 네. 보,
그러네.
예.
보통은 선루프가 없으면 이쪽에도 어떤, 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어떤 ambient라던가 이런 거 해줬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예. 예.
보통 근데 이 정도면 터치 넣어주지 않아요?
근데 이게 터치를 쓰는, 이 터치를 못 쓰게 하는 이유가, 뭐 설명에 의하면 주행 중에 터치를 사용하려고 하면
응, 응,
음.
운전 중에 위험하다.
위험하죠. 또, 또 거리가 멀어요.
엄청나게.
이 화면하고.
그렇지, 거리도 멀고.
예.
그리고 터치를 사용하면 이게 이 글래스가 좀 위험하죠.
응.
음.
아, 위험하죠.
아,
그리고 육십삼 같은 경우는 여기 알칸테라가 돼 있는데, 저는 사실 핸들은 지금 이 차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음. 알칸타라보다?
음, 타공, 알칸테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예전에 타던 차량 중에도 알칸테라가 있었는데, 손에 사람이 땀이 나다 보니까 알칸테라가 있으면 접, 이게 그립이 좋긴 해요.
음. 음.
상당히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 이 손에서 나온 유분기가 너무 많이 젖어서 이 알칸테라 부분이 쪼그라들어요.
예. 아.
쪼그라들고 너무 지저분해지는 성향이 있는데, 이 타공이 있으면 땀이나 이런 유분 같은 거에 대비가 잘 되고 그립이 되게 잘 잡힐 것 같아요.
아. 음.
근데 이 디스플레이의 각도는 진짜 벤츠가 정말 좋아요.
음, 맞아요.
아, 진짜?
빛 반사도 없고, 예, 완전히 진짜 이 동작 하나하나가 굉장히 리얼하고, 여기도 지금 frameless네요.
빛반사가 없죠. 예. 음. 진짜 화질도 좋고. 어.
여기도 이것도 다 좀 센스 있게
어.
요거 S클래스에 들어가는 백미러, 이 룸미러 같은데.
만들어놨고, 음, 룸미러가 이게 frameless고, 이게 주행할 때 또 뒷유리가 좁다 보니까
예. 음.
아, 어, 그러네. 엄청 좋네.
어, 이게 운전할 때 사실 좀 여자분들이 진짜 운전하기 정말 불편한 차인 것 같아요.
음.
요거가 이제 더미가 또 있네요. 여기도 이게 육십삼에 아마 여기 버튼이
어.
봐봐요.
배기 버튼이 아닐까 싶어요.
어.
아, 근데 왜 안 달렸어요?
이게, 이게 기계화로 이제 통일이 되다 보니까 공간을 일부 그냥 주는 거죠.
음.
왜 벤츠들 보면 제 것도 그렇고 이 한 칸 비어 있잖아요. 굳이 없어도 되는 건데 그 공간을 다른 차량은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고,
아,
음.
옵션을 넣었을 땐 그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공통화를 한 거죠. 모든 것들이.
음.
이거 왠지 스피커 되게 비쌀 것 같아요.
부메스터 좋죠. 출력이 좋은 부메스터일 것 같아요.
음.
자, 음.
저는
아, 이건 타니까 조금
뭔가 차체는 낮고, 아니, 차체는 좁고, 선루프도 없고, 아니, 여기는 크고 하니까 답답해요.
그렇지.
그러면은 사실은 이 다연이가 이 amg 지티 포도 모델을 그렇게 외관부터 시작해서 실내까지 뭐 이렇게 그렇게 꽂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주행을 함으로 인해서 또 다연이의 평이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맞아요. 별로예요.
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하고, 예, 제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다연이의 생각은 바뀔 수 있을지. 자, amg 지티 포도 출발합니다. Come on! 오!
엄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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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아,
오!
오!
이거 사륜이라 이렇게 돌면은
와! 오!
와, 씨.
조각이 안 나와서. 아,
오, 이렇게 밟아도 되는 거야?
이야. 모르지 뭐.
와.
내 차도 아닌데.
아 근데 이 차 정말 잘 나가요.
오, 잘 나간다.
진짜 잘 나가요, 진짜.
이야.
그냥 그거
야, 마력이 삼백육십이
쭉쭉
아,
넘죠?
나가네.
삼백육십칠 마력인가로 알고 있는데 진짜 잘 나가고,
와. 오, 오, 오,
방금 팝콘 계속 터지죠?
오.
버퍼 되죠?
오, 오, 오.
이야.
아, 팝콘 소리 들리네.
아, 이게 back pressure 소리가 많이 나요. 아우, downshift 치는 거 봐봐요, 자동으로. 야, 이거는 타니까 좀 다르죠?
오, 다르네. 확실히 다르다.
와, 좋다, 진짜.
어.
오.
야, 이거 <laughs> 진짜 진짜 무섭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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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야, 다연아, 뭐 완전 돼 있냐? 뭘 왜 스트레스를 이걸로 푸냐, 너는 왜?
<laughs>
어.
와, 오빠.
와, 야, 진짜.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잘 나간다. 달리는 맛이 있네, 이게.
야, 이거 진짜 고속도로 올려봐야겠다.
와,
야, 이런 차는 여기서 테스트할 게
고속도로 타보고 싶다.
오, 오, 와, 이거 진짜, 야, 진짜 이거
아니네.
한번 자유로 타보고 싶다.
고속도로 달.
와, 재밌다.
와,
와, 이래서 amg
우와.
나 손에 땀난 거 봐요.
타는구나. 네.
그래서 다연아, 정확하게 좀 이 주행기를 설명하자면 어떤 느낌이라고?
어, 겉은 되게 뚱뚱해서 되게 느릴 줄 알았는데 엄청 빠르네.
어,
저 이거 딱 포르쉐나 페라리 탔을 때 누르면 이 뒤로 밀리는 거 있잖아. 부항 갑자기.
아,
그게 느껴지는 게 난 너무 스릴 있는 거야. 어.
아, 근데 확실히 차체가 크니까 딱딱한데도 충격 흡수를 되게 잘하네요. 바디 강성이 되게 좋나 봐요.
그리고 안정감
어,
음, 안정감도 있고
있어요. 어.
예,
사륜이다 보니까 포매틱, 네, 포매틱 플러스죠 이거.
음.
네.
그리고 중간에 고속으로 달리다가 브레이크를 잡, 밟고 다시 악셀을 밟았을 때도 그때도 치고 나가는 것도,
음. 맞아.
와, response가 진짜 엔에이 차량 같은 그런 반응이 있네요.
예.
이래서 amg 타나 봐. 난 사람들이 왜 amg 탈까 했는데, 어.
제가 이거 타봤을 때는 정말 미션이 변속되는 느낌이 하나도 안 느껴졌거든요.
어, 맞아요.
정말 이거 안 느껴져요.
변속 충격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 이 미션이 완벽하게 체계, 세팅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나인지인가요?
나인지, 예. 나인지.
이거는 타보면 매력을 느끼는 차네.
네, 맞아요. 이거 장난, 와, 장난 아닌데, 이거?
이, 이 차의 디자인이나 실내는 뭐 그렇게 갖고 싶지 않은데 주행
네.
겁나 궁금해.
감성은 갖고 싶은 그런 차입니다.
와, 진짜 이거는 좋네요.
어, 놀랬네요.
굉장히.
오빠 한 번 더 달릴까?
아니요. 웨이트.
아, 재밌다.
어우, 저 진짜, 어우, 너무 좋아요. 어우.